네, 그 뒤를 태극기 그리고 대회기, 체육대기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이어서는 음성군의 태극선수 더보이 보챙이가 입장하고 그 뒤를 읍면 핑크리와 체육대기가 선두로 아홉 개 읍면 선수단이 차례로 입장하고 있습니다. 먼저 제가 입장을 하고 있고요. 뒤 이어서 대회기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내빈 여러분들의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대소면 선수단 전년도 종합 우승팀입니다. 대소면은 외국인을 포함해 인구가 만 구천오백여 명으로 올해 칠월 성문 삼 단계 동문 비축제 아파트의 입주를 시작으로 인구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향후 푸르지오, 우미린 아파트 등 공동주택의 입주가 마무리되면 조만간 대소읍으로 승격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대소면이 이공삼공 음성시 건설에 명실상부한 견인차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새로운 생각, 새로운 비전, 최강 대소면 체육대라는 구호 아래 삼 회 연속 종합 우승 달성을 목표로 열과 성을 다해 이번 대회를 준비한 허경만 체육회장과 대소면 선수단에게 여러분 힘찬 격려의 박수를 보내주시면 감사드립니다. 명품 수박과 더불어 충북 혁신도시가 위치한 맹동면은 대한민국 최대 복지시설인 한동대가 자리한 사랑과 봉사의 성지로도 유명합니다. 맹동면은 이천십사 년 충북 혁신도시인 동성리가 신설되어 현재는 열한 개 법정리와 스물일곱 개 행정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앞에 지나고 있는 선수장은 음성군 최고의 농산물 가월찬 수박의 원산지이고 고품질 친환경 수박 생산 지역으로 전국적인 명성을 얻고 있습니다. 맹동면 선수단을 위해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대한민국을 빛낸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이 태어난 도시로도 잘 알려져 있으며 열세 개 법정리와 서른 개 행정리로 이루어진 원남면은 자연과 사람 모두가 사이좋고 살기 좋은 지역입니다. 해발 사백육십오 미터의 백마산과 오백팔 미터의 보백산 같은 아름다운 명산들이 수려하게 조성되어 있는 원남면. 원남면은 원남 저수지를 비롯한 지봉지, 청룡지, 화랑리 등 여러 저수지까지 두루 갖춰 산과 물이 어우러져 이루는 최적의 관광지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또한 원남 선수단지가 조성돼 있어 연간 수천 명의 일자리 창출을 할 뿐만 아니라 원남 소규모 친환경 전략사업, 청년농촌 보금자리 조성 사업 등 국민의 삶의 질을 높이는 다양한 사업이 활발히 추진되고 있는 더 살기 좋은 원남면, 더 활기찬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는 원남면입니다. 여러분, 원남면 선수단에게 아낌없는 응원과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원남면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노란 봉, 초록 봉을 들고 활기차게 입장하고 있는 원남면 선수단입니다. 이어 협의회장님, 김효열 주민자치회장님, 이종국 박경순 새마을회장님, 이태수 지역발전협의회장님께서 물심양면으로 지원을 아끼지 않았다고 합니다. 감곡면은 음성군의 최북단에 위치하고 있고 인구는 만 명 정도로 면적은 육십구 점 육 킬로미터로 음성군의 십삼 점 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음성군에는 극동대학교, 강동대학교 두 곳의 대학교가 있으며 모두 감곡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중부내륙 고속도로와 국도 삼 호선, 삼십팔 호선이 지나고 중부내륙철도의 감곡 장호원역이 있어 사통팔달의 교통망을 겸비한 중부권 핵심 지역입니다. 감곡면은 햇살 복숭아의 본 고장입니다. 타 지역 복숭아와 비교 불가능한 맛과 향으로 전국 매년 각지로 출하되고 있습니다. 감곡면 선수단이 복사꽃 같은 환한 미소를 지으며 운동장으로 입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음전 신리 벚꽃길을 조성해 매년 봄철이면 화사한 벚꽃 구경을 오는 방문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명소입니다. 생극에는 고추 먹고 맹는 전래동요의 발상지로 음성 동요학교가 있고 대표적인 지역의 문화유적으로는 방축리 문안골의 조선 개국공신 양촌 권근 삼대 묘소, 팔성리의 조선 중종 때 이조 천판을 지낸 십정헌, 김세필 등 여덟 분의 성현을 모신 지천서원이 있습니다. 사십일 회 음성군민대회에서도 상상대로 생극 우승이라는 슬로건 아래 생극 면민의 실력을 한껏 발휘해 우승을 목표로 최선을 다할 각오로 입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극면 선수단을 위해 응원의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생극수박, 생극버섯, 생극과육, 생극복숭아, 생극채소, 어, 지금 자전거를 타고 홍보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대한민국의 중심 음성의 천구백팔십 년 이호천 유역 개발 사업으로 구백오십만 톤의 저수량을 가진 삼형제 저수지, 금석, 우금, 용계댐이 준공되었습니다. 중부고속도로가 개통되면서 도농 복합도시 금왕읍은 군에서 인구가 가장 많은 지역으로 다양한 산업과 경제활동의 중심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금빛 공감센터, 공공산후조리원, 장애인 종합복지센터 건립과 삼형제 저수지 둘레길 조성사업 등 정치여건 강화 사업으로 금왕읍은 더욱 성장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금왕읍 선수단은 강한 결속력과 도전정신으로 그 자부심을 가슴에 품고 최고의 기량을 펼치겠다고 합니다. 여러분, 금왕읍 선수단에게 다시 한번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단기군 마라톤 대회와 품바축제, 설성문화제가 열리는 문화예술의 고장입니다. 마흔여덟 개 리로 구성된 음성읍은 전국의 명산인 가섭산, 수정산, 보현산, 육이오 추수 전승지인 가무재 전적 국립관광지가 있고 봉화골 산림용장과 수정산 둘레길, 용산 저수지 둘레길 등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취약지역 생활여건 개조 사업 등으로 사업이 추진되고 있어 주민의 삶의 질 향상이 기대되는 곳입니다. 여러분, 음성읍 선수단에게 큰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립니다. 세 개 면을 통합해 삼성면으로 고칭되어 현재에 이르고 있습니다. 경기도 안성시와 경계를 이루는 도계지역으로 서른일곱 개 행정리가 있습니다. 삼성면 마이산은 고구려 백제 신라의 삼국의 각축장이었고 산 정상에서 봉수대 터가 있어 서울의 목면산으로 소식을 전하는 통신수단으로 중요한 역할을 했던 역사적 유적지입니다. 삼성면은 천혜의 자연환경 속에 농업과 공업의 조화를 이루고 칠천여 면민이 화합 단결해 살기 좋은 복지고장으로 계속 발전해오고 있습니다. 권오민 면장과 서상현 체육회장님이 적극 협력해 종합우승을 목표로 제사십일 회 음성군민체육대회에 참가했습니다. 여러분, 삼성면 선수단을 위해 큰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립니다. 행정 스물여섯 개 리로 이루어진 동쪽과 남쪽으로 을 접하는 음성군의 동남부에 위치해 있습니다. 소이면의 주요 특산품으로는 복숭아, 멜론, 수박, 체리 등 다양한 농산물이 있으며 전통적으로 벼농사 기술이 발달하고 주민 심성이 후덕해 자연재해가 거의 없는 축복받은 지역으로 동서로 넓고 비옥한 분지를 이루고 있어 유지기 벼농사의 메카로 천지영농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또한 백 년 전인 천구백십구 년 삼 일 비위 만세운동을 기념한 삼일운동 기념탑이 있으며 내년 삼일절 들이 성공적인 운영과 편리한 교통 여건은 소이면의 미래 발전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염규화 면장님을 중심으로 지역 주민이 한데 뭉쳐 지역화합과 발전을 위해 노력 중인 소이면 선수단, 오늘 마지막 선수단입니다. 소이면 선수단 여러분들께 여러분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소이면의 풍물놀이와 함께 선수단 여러분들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각 고장별로 많은 준비를 하셨는데요. 오늘 또 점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어, 읍면에서 네, 어, 또 어떤 점수를 가져가실까요? 자, 오늘 마지막으로 입장하는 소이면 선수단, 소이면 선수단 여러분들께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음성군 아홉 개 읍면의 선수단 여러분들이 모두 입장식을 이제 마쳐가고 있습니다. 오늘 대서면을 시작으로 맹동면, 원남면, 감곡면, 생극면, 금왕읍, 음성읍, 삼성면, 소이면 선수단 여러분들이 화려하게 멋지게 또 기상 넘치는 입장식을 네, 오늘 입장식 또 점수가 있는 만큼 각 읍면에서 아주 성의 있게 준비를 하셨는데요. 어, 다시 한번 이렇게 아침 일찍 준비하신 선수단 여러분들 크게 발전하는 최고의 군인데요. 무척 기대가 됩니다. 네, 이제 입장식 마치면 바로 다음 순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음성군 체육회 선임부회장 이재기입니다. 지금부터 제사십일 회 음성군 군민체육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표창대 음성체육회 이사 연상구 귀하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 정신으로 대한민국의 중심 행복한 음성건설에 적극 노력하여 왔으며 음성군 체육진흥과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제사십일 회 음성군민체육대회를 맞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오일 음성군수 조병옥 축하드립니다.
표창패 금화체육회 이사 허창, 허원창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패 소이면 체육회 이사 백광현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패 원남면 체육회 회원 계양덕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패 맹동면 체육회 회원 유범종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패 대소면 체육회 신대소 게이트볼 회장 고한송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패 삼성면 체육회 체육부장 김종욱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패 생극면 체육회 기획분과원 홍명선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패 감곡면 체육회 배드민턴 회원 윤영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촬영하시겠습니다. 네, 이승군 귀하께서는 투철한 사명감과 책임의식으로 체육회 화합과 발전을 위해 솔선수범하며 주민의 체력 증진 및 지역사회 체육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오일 국회의원 임호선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금화체육회 회원 김미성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소이면 체육회 이사 신흥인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원남면 체육회 위원 장숙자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맹동면 체육회 추진분과 부회장 최인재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대소면 체육회 자문위원장 김한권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삼성면 체육회 체육부원 김진욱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생극면 체육회 문화분과원 신동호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감곡면 체육회 회원 안경옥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어...
친애하는 음성군민 여러분, 음성군 체육회장 김기창입니다. 아, 단풍이 물들어가는 아름다운 계절을 맞이하여 제사십일 회 음성군민체육대회를 개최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아울러 오늘 행사를 빛내주시기 위하여 참석하여 주신 조병옥 군수님, 김영호 군의회 의장님, 장양원 노인회 회장님을 비롯한 내빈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이번 대회를 위해 애써주신 북해읍면 체육회장님과 주관경기단체장님을 비롯한 이런 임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음성군민체육대회가 사십일 회째를 맞이하면서 이제는 명실공히 군민들의 건강증진과 화합은 물론 군민의 뜻을 모으는 주민화합 행사로서 자리 잡으며 지역발전의 주도적 역할과 밝고 건전한 사회를 조성하는 음성 군민들의 축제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또한 음성군에서 이천이십육 년도 충북 도민체를 체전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철저하게 준비하여 성공적인 대회 운영과 종합 우승을 달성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모쪼록 오늘 대회가 음성 군민이 하나 되는 화합의 한마당 축제가 되기를 바라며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께 건강과 행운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본행사 대회장 열정을 쏟고 계시는 조병옥 음성군수님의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선수단 여러분 반갑습니다. 군수 조병옥입니다. 아, 오늘 초가을의 문턱에서 마흔한 번째 맞이하는 음성 국민체육대회를 개최하게 된 것을 아주 기쁘게 생각하고 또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대회를 준비해 주신 김기창 체육회장님을 비롯해서 읍면 체육회장님들, 또 각 종목별 회장님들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체육대회는 음성 국민의 화합과 단결을 다지고 또 우리 음성군 발전에 에너지를 모으는 그런 하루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 마음껏 뽐내시는 그런 행복한 하루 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이 행사가 끝나고 나면은 우리 음성군의 최대 염원인 중부내륙철도 지선 감곡에서 청주공항까지 연결하는 노선을 제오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반영하기 위한 결의대회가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많은 성원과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체육대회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함께하신 모든 분들의 건승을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음성군수님, 조병옥. 안녕하십니까. 국회의원 임호선입니다. 제사십일 회 음성군민체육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체육대회를 통해 군민 모두 한마음 한뜻으로 뭉쳐 소통과 화합으로 체육으로 하나 되는 음성이 되기를 바랍니다. 늘 군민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군민 여러분의 가정에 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하시면서 임호선 국회의원님께서 축전을 보내주셨는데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서 제사십일 회 음성군민체육대회에 참가하는 우리 선수 임동원 대회 규정을 준수하고 스포츠로 하나 되는 국민 화합에 앞장서며 경기 규정을 준수하며 정정당당히 경기에 임할 것을 선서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오일 선수대표 이동근.
조병옥 음성군수님께 선서문을 전달하겠습니다. 또 체육경기 우승기는 조병옥 음성군수님께, 민속경기 우승기는 김영호 고의장, 군의장님께 반환했습니다. 이제 한번 힘차게 흔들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을 알리고 우리나라의 위상을 높이는 데 기여했습니다. 여러분 두 선수에게 힘찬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김기성 회장님과 조병옥 음성군수님께서 맞이할 준비를 하고 음성군수님께 성화를 전달하겠습니다. 아, 네, 이제 체육회장님과 군수님께서는 성화대로 이동하셔서 최종 점화를 하겠습니다. 제사십일 회 음성군민체육대회 최종 점화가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